네, 안녕하세요. 저는 97또래 강병휘입니다. 네, 오늘은 4월 2일 금요일, 현재 시간은 7시 반입니다. 네, 오늘 저는 학교로 실습을 하러 가는데 전도팀에서 감사히 준비해준 부활절 계란을 통해서 학교 후배들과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시간으로 함께 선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준비해본 게 전도팀에서 준비해준 계란과 제가 이렇게 소포장한 말씀 카드와 간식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P4U와 더웨이라는 전도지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더웨이가 더 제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웨이를 통해서 함께 친구들과 후배들에게 여기에 <laughs> 포장을 해서 함께 사랑을 전해보려고 하는데, 또 믿는 친구들에게는 기쁨을 전하고 아직 안 믿는 친구들에게는 기쁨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속에 심겨질 수 있도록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포장을 다 해놓은 상태고, 그럼 여러분들 함께 현장으로 가시죠.
진짜 쉬워.
자, 여러분, 자, 집중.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아,
자, 이 선물의 의미는 무엇이냐? 자, 맞아.
예수님. 교회 나와? 예수님 오신다.
이번 주가, 오!
부활절.
어떻게 알았어?
4월달에 부활절이지.
이번 주가 부활절이라서 제가 그 기쁨을 또 나누고자 선물을 좀,
Easter egg.
설마 진짜.
아, 그것도 아니고
<laughs> 반백주
한번 제가 그 기쁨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북한,
이름도 적어내.
재보궐선거.
요훈,
아, 그만해.
지호, 4월 4일.
아, 감사합니다.
나도 투표할게 그러면.
자, 재현,
너 못하지. 감사합니다.
자, 민식.
나 박영수한테 투표할게.
아니. 형 거도 다 준비했어요.
홀리 쉣!
자, 석진.
오.
네, 여러분.
오, 쉣.
문화로 기쁨으로 살.
나도 줘.
아, 뭐야! 종이 안 줬구나.
아, 하나님의 은혜로.
미안하다, 종이야.
잠깐만.
오, 땅콩 샌드 너무 좋아.
네, 여러분.
이 새끼들아, 땅콩 샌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래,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들어있는 이 소책자.
이거야, 이거. 그래.
그래, 이 새끼 땅콩 샌드 받고 좋아하네.
창창하면 하나님은 당신을 당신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위한.
아멘.
아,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30초간 실례가 안 된다면 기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기도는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마음을 집중시키면서 제가 기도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방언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씨발.
무섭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너 내놔.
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 반납해.
자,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오늘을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의 그 복음 앞에 사랑을 더욱더 알게 돼서 마음의 불씨가 지펴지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 동안 참 어려운 시간 그리고 참 지루한 시간이 있을 텐데 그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지키고 기쁨으로써 함께 웃으며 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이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좋습니다.
오늘 하루가 굉장히 잘 풀릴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학교에서 돌아왔고 준비한 만큼 그리고 생각한 만큼 잘하지는 못했고 많이 아쉽고 좀 더 잘 말할 걸, 좀 더 두려워하지 말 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지금부터는 또 내일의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친구들에게 흘려보낼 사랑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신 전도팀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